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이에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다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우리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성경책 없어요? 아, 어떡해. 성경책 없으면. 아, <clears throat> 우리 성경책 다들 받았을 텐데 우리 교회 올 때는 꼭 성경책 들고 와서 같이 우리 다 같이 한번 성경 읽는 시간 갖도록 해요. 못 찾은 친구는 옆에 친구가 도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빨간색 신약 성경 이백사십육 페이지입니다. 전도사님 먼저, 그 다음 여러분 번갈아 가면서 읽고 마지막은 같이 읽을게요. 네, 다 찾았어요. 전도사님 먼저 읽, 읽을게요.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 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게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같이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전도사님이 대표로 기도하고 오늘 말씀 듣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어, 이 자리 가운데 주님 모두가 나올 수 있게 해주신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 어, 아직 못 나온 친구가 있다면 서둘러 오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를 다 같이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이 기쁨을 더욱더 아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 가운데 모이게 하시고 하나님을 힘써 예배하게 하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하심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높이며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배자리 가운데 빈손으로 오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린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 친구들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어, 빈손으로 온 친구들이 있사오니 주님 그 손길들 가운데, 주님 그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하심이 더 넘쳐 흘러 주님의 것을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 가운데 들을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의 문을 열으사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주님 이곳에 주장하여 주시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설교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와 연합.
그리스도와 연합.
그리스도와 연합. 혹시 연합의 뜻이 뭔지 아는 친구 있어요? 조금 어려운데. 합친다. 또 합친다. 게임 같은 데서 연합이라는 게 좀 많이 등장하긴 해요. 약간 뭐 길드끼리 합쳐가지고 <laughs> 싸움을 한다든지, 파티원, 약간 파티끼리, 파티보다 더 큰 파티가 모였을 때 연합, 약간 이렇기도 하죠. 습지. 뭐예요? 다 모였을 때, 맞아요, 맞아요. 모였을 때, 이럴 때 연합이란 말을 써요. 근데 어, 전도사님은 좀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조금 더 좀 함께 한다. 함께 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어떤 생각이 들지 모르겠는데, 함께 한다 했을 때 옆에 함께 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함께함이 있는데, 일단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이 함께 한다고 했을 때 옆에 친구가 함께 한다는 걸 생각할 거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딱 생각하자마자 이 썰이 하나 생각났어요. 전도사님이 좀 자주 말했었는데 전도사님 자취를 해요. 자취를 하는데 자취를 하면은 혼자 하진 않고요. 원래 진짜 혼자 자취, 혼자 살아야 자취라고 하는데 친구랑 같이 살고 있거든요. 그 친구랑 되게 많은, 그 친구한테 되게 많은 영향을 받았어요. 그 친구랑 살면서 어떻게 영향을 받았는지 어, 조금 말해줄게요. 혹시 여러분 엠비티아이라고 알아요? 어, 다 알아요? 그럼 자기 엠비티아이가 뭔지도 알아요? 엄마하고 똑같아요? <laughs> 맞아요. 그게 함께함이에요. <laughs> 맞아요. 그게 함께함이에요. 엄마하고 똑같은 게 함께함이에요. 혹시 엠비티아이를 아예 모른다. 어, 조용히 모르는구나. 혹시 그림 한 번만 띄워주실래요?
아, 자기 거를. 아, 그럼 엠비티아이는 다 아는 거구나. 그러면은 저기 그림 한번 같이 볼게요. 그림 한번 같이 보면은 엠비티아이가 총 열여섯 가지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한창 궁금했을 때 자주 봤던 유튜브 채널이거든요. 저분이 각각 유형을 이렇게 분류를 해가지고 되게 막 여러 얘기를 많이 해줘요. 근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진짜 자주 봤어요. 저 엠비티아이가, 엠비티아이는 게 너무 맹신하지 마요. 엠비티아이가 정확하게 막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 그냥 아, 당신은 이런 유형의 사람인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거니까 너무 맹신하지는 말고, 여기서 문제. 혹시 전도사님 엠비티아이 뭔지 알 것 같은 사람?
I요.
아, I 같아요? <laughs> 또, 또, 또. 이, 또 다른 거 아는 거 있어요?
I.
I일 것 같다. T일 것 같다. 또 알 것 같아요? 정우? 아이에스티제이? 아이에스티제이?
X일 것 같은데.
S일 것 같아요?
맞아요.
매우 감성적이지 않, 감성적이지 않아 보여요?
현실주의도 아니고 I S T P?
<laughs> 아이에스티피? 와, 봐봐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엠비티아이 맞춘 사람이 여태까지 한 명도 없었어요. 진짜로.
이엔티피구나.
진짜로 만 사람들을 만났을 때 첫 인상으로 사람들이 보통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전도사님 엠비티아이를 맞춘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왠지 알아요? 자취하는 친구 때문에 그래요. 원래 전도사님은 E, E예요. E. E에 맞아, 맞아. 그 풀, 풀로 맞추면은 S, E, S,
E S T P? E S E S T J.
T, J예요. 맞아요. <laughs> 전도사님은 이에스티제이예요.
왜, 왜 나?
근데 아무도 이에스티제이라고 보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게 왜냐면은 정말 같이 자취하는 친구 때문인데, 그 친구가 어떻게 그렇게 영향을 줬냐면, 전도사님이 대학생활 할 때부터 기숙사, 밖에 나와서 자취까지 거의 한 오 년 동안 같이 살았어요. 오 년 동안 쭉 같이 살면서 이 친구한테 엄청나게 많은 영향을 받은 거예요. 그 친구가 이엔에프피거든요. 진짜로 갑자기 있다가 어, 한강 갈래? <laughs> 하면서 갑자기 새벽 한 시에 한강 가기도 하고요. 그, 그 친구 때문에 자전거 타면서 비 맞는 게 그렇게 재밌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정말 <laughs> 자전거 타면서 비 맞는 걸 싫어했어요. 왜 자전거를 타러 가는데 비까지 맞으면서 내가 자전거를 타야 되지? 이랬거든요. 근데 아, 진짜 재밌더라고요. 이게 일탈이라고 하죠. <laughs> 건강한 일탈이에요. 그렇다고 막 이상한 건 안 하고, 한강을 쭉 자전거 타고 오면 사십 분이 걸리는데 가다가 비가 막 내리는데 솔직히 그때 고민했어요. 아, 집에 가야 되는데 이거 했는데 그 친구가 가자 이래가지고 그냥 막 타고 갔다 왔어요. 그 친구한테 진짜 많은 영향을 받았고, 그 친구가 이엔에프피인데 되게 그런 유형의 친구들은 어떤 스타일이냐면 이렇게 진짜 앉아있다가 방금 말한 것처럼 어? 우리 어디 가자 이래요. 그럼 전도사님 뭐라 말하는 줄 알아요?
갑자기? <laughs> 갑자기? <laughs> 어? 갑자기? 갑자기 그걸 한다고? 약간 이렇게 계속 말해요. 그, 그랬던 전도사님이 그 친구하고 아까 말했죠. 오 년 동안 쭉 함께 하면서 변한 거예요. 전도사님 엠비티아이는 이에스티제이고, 이에스티제이고 혼자 있을 때 되게 그런 성격이 유형 특징이 많이 일어나요. 근데 사람들을 만날 때, 그다음에 친구들하고 같이 있을 때 전혀 다른 사람이 돼버려요. 근데 그것도 전도사님이에요. 그래서 아까 말했죠. 이거에 너무 맹신하지 말아요. 이렇게 분류하는 거니까 너무 맹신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함께 했을 때 되게 많은 영향을 받아요. 우리가 많은 영향을 받는데 그 많은 영향을 받는 것도 친구가 될 수도 있고요. 부모님이 될 수 있어요. 하율이처럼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요. 우리 선생님들이 될 수도 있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많은 영향을 미쳐요. 이렇게 바로 또 설교를 들어가면은 또 여러분들 너무 이렇게 있을 것 같아서 문제 같이 한번 풀고 갈게요. 문제, 지난주 설교에 관한 문제거든요. 지난주 첫 번째 문제입니다. 지난주 본문에서 가장 많이 등장했던 단어가 무엇일까요? 너무 어렵죠? 아, 너무 잘 맞추길래 <laughs> 조금 올려봤어요. 지난주 뭘까요? 여호와 땡! 지난주가 무슨 날이었죠?
부활절.
맞아요. 정답. 석진이 정답이에요. 지난주에 부활주일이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한 어, 어, 어 미안, 못 들었어.
나는 부활이라고 했는데.
진짜 미안해요. 부활, 맞아요. 부활이고 부활주일에 대해서 전도사님이 많이 내, 얘기를 했죠. 고린도, 고린도서에서 바울이 그 십오 장 전체를 부활, 고린도전서에서 부활, 부활, 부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다음 문제. 이것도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부활주일 살펴본 본문은 신약성경 중 어느 곳일까요? 어딜까요? 석준이. 고린도 전서? 아, 근데 방금 전도사님이 실수했어. <laughs> 말을 해버렸어요. 말하면서. 맞아요. 고린도 전서예요. 아, 역시 어려운 거는 고학년이 진짜 아, 아쉽다. 다음에는 조금 더 어려운 문제로 가져와 볼게요. 오늘 설교 말씀을 잘 집중하면은 충분히 맞출 수 있을 거예요. 지난주는 이렇게 부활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오늘은 이 그리스도와의 연합, 이 부활하신 그리스도하고 연합한다는 게 어떤 것인지 한번 오늘 본문을 통해 살펴볼 건데요.
함께함이라고 했죠. 우리들이 여러분들이 연합을 했을 때 전도사님은 함께함을 먼저 떠올랐어요. 근데 함께함이 사실 우리 옆에 있는 친구 옆에 있는 게 함께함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래서 그 함께함에 영향을 엄청 많이 받은 전도사님도 있었어요. 여러분들 친구들 중에서도 어, 엄청 나가기 좋아하는 친구들을 본다면 엄청 나가고 싶, 그, 그 친구가 나가자고 하면은 자주 나갈 거예요. 또한 그 친구가 게임을 좋아한다면 계속 게임을 할 거예요. 그 친구가 야 게임하자 하면은 계속 게임을 할 거예요. 그렇듯 우리는 정말 많은 주변의 인격적인 대상에 인격적인 대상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정말 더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 본문 육 장 십일 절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육 장 십일 절 말씀 같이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쉬운 성경으로 가져왔어요. 준비. 채연이 앉으면 같이 읽을게요. 준비 시작. 이와 같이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을 죄에 대해서는 죽은 사람으로 하나님께 대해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아있는 사람으로 생각하십시오. 오늘 전도사님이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했잖아요. 그 영향을 많이 받는 것에 있어서 우리가 십일 절 말씀에 자신의 죄에 대해서는 죽은 사람으로 라고 말해요. 또한 하나님께 대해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아있는 사람으로 생각하십시오 라고 오늘 십일 절 말씀에 써 있습니다. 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아있다는 것이 정확하게 연합의 뜻이에요. 조금 다른 것 같죠? 함께함이랑은 조금은 다른 의미의 연합을 뜻합니다. 이 성경에 말하는 연합은 이런 연합을 말하는 거예요. 어? 근데 예수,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럼 이렇게 몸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 생각할 수 있어요. <laughs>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연합이 아니고 어떤 연합인지, 어떤 것 때문에 우리가 그 연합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로마서 육 장에서는 죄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 죄에서 우리가 자유해졌기 때문에 그 죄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죽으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연합된 우리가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써 우리가 자유할 수, 자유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그 지난주 살펴본 그 부활의 사건이 너무나도 중요한 사실이라는 거죠. 우리가 그 죄에 대해서 어떻게 자유할 수 있는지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 사 절 말씀인데요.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어, 육 장, 육 절, 아, 네, 맞아요. 육 절 말씀입니다. 육 장 육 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우리는 우리의 옛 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죄의 몸에 무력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더 이상 죄의 노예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압니다.
여기 이렇게 써있죠. 십자가에 못 박혀 몸이 무력하게 되었으므로. 그러니까 우리의 이전 것은 지나간 거예요. 우리의 이전 것은 지나가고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어, 우리 여기 기억날까요? 이 십자가 방에서 막 죄들이 십자, 그 빨간색에 박혀 있었고 그 죄들이 우리의 죄고 우리의 죄가 십자가에 못 박혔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서 우리가 새롭게 되었다고 우리 십자가 방에서 들었죠. 우리 본문 말씀에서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더 이상 우리는 죄의 노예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인해서 우리의 죄가 십자가에 못 박혔으므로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 이게 여러분들한테 확 안 와닿을 수 있어서 전도사님 좀 고민해 봤어요. 이게 어떤 느낌으로 설명을 해줘야 친구들이 이해할까? 근데 이렇게 보면 돼요. 전도사님이 썰 하나 더 풀게요. 전도사님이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한창 공부할 나이죠. <laughs> 그러면 이제 그때 되면은 진짜 웃긴 게 고등학교 일 학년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야, 이제 너네 대입 준비해야 돼 이래요. 그리고 고등학교 이 학년 되잖아요. 그럼 너는, 너네는 예비 수험생이야 이러고 삼 학년 되, 되면은요, 너희는 수험생이야 이래요. 그래서 삼 년 내내 스트레스가 엄청 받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할 수 있어요. <laughs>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때 있었던 일이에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일인데 전도사님이 중학교 때부터 친하진 않았지만 조금 봤던 친구였어요. 그래서 같은 고등학교에 입학을 했죠. 입학을 했는데 그 친구가 진짜 열심히 놀았어요. 진짜 와, 쟤 고등학교 갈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열심히 놀았어요. 하지만 그 친구가요, 고등학교 이 학년이 딱 된 순간 공부에 올인했어요. 진짜로 와, 진짜 같은 사람이 맞아? 싶을 정도로 완전 공부만 했어요. 그 친구가 원래 수업 시간에 맨 뒤에서 일 학년 때 핸드폰 막 하던 친구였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이 학년 된 순간 선생님 저 맨 앞자리 앉을래요 해서 진짜 선생님들 다 놀랐어요. 아니 너가 공부한다고? 약간 이런, 이 정도로 맨 앞에 와가지고 공부 막 하면서 완전 공부에 몰인을 한 거, 올인을 한 거예요. 그래서 다른 것도 안 해요. 야자 시간에 제일 늦게 나갔고요. 제일, 제일 늦게 나가고 그런 이야기를 막 전도사님한테 해줬어요. 그렇게 완전히 새 사람이 되어버린 거예요. 여러분들도 친구 중에 공부를 열심히 안 하는 친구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친구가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공부의 맛을 알아버린 순간. 이거하고 비슷해요. 우리가 이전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 복을 모르는 상태였어요. 공부의 맛을 모르는 상태였죠. 하지만 공부, 공부가 좋아졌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알게 되었을 때 우리는 이전에 좋아했던 거, 게임, 유튜브, 뭐 쇼츠, 닌텐도? 스위치? 틱톡? 이런 거 다 안 보게 돼요. 왜냐면 나는 공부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니까 이것에 올인하게 돼요. 그게 나의 삶이 되고 그게 항상 나를 따라다니게 돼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하고 연합된 삶이에요. 함께 한다는 게 아니고요. 옆에 함께 한다는 그 의미를 넘어서 우리 안에 체득되는 거예요. 우리가 공부를 함께 한다고 말하지 않잖아요. 그냥 공부는 우리가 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는 공부를 하게 된 상태인 거잖아요. 여러분들은 학생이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니까 공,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욱더 알기 원하는, 원하게 되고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욱더 사모하게 돼요. 오늘 나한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일지, 오늘 이 예배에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무엇일지 계속해서 찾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연합, 이게 오늘 말하는 연합이라는 뜻이에요. 이것을 오늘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이 단 한 가지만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스도하고 연합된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생각을 해보면서 나는 그렇게 살고 있는지 상태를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 다시 한번 마지막 끝으로 정리를 해줄게요. 오늘 말씀이 뭐였죠? 그리스도와 연합이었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하고 연합되어서 죄에서는 죽고 부활에 대해서는 살아있는 상태가 된 거예요. 우리 이 상태가 무엇인지, 나는 그런 상태인지 생각해보는 이 한 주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 이 상태가 아니라면, 잠깐 생각했을 때 아니라면 하나님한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리스, 예수 그리스도하고 연합된 삶을 살고 싶어요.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려주세요. 라는 이 기도 제목 한 가지 가지고 같이 기도해 봤으면 좋겠어요. 기도하실 때, 어, 기도하기 전에 우리 찬양 한 가지 부르면서 어, 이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조금 열었으면 좋겠어요. 주 안에 우린 하나라는 찬양이에요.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우리 모습은 달라도 우리에게 연합되어 주신 그리스도는 단 한 분이세요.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욱더 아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laughs> 네, 우리 찬양 부르시겠습니다. 주 안에 우린 하나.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리를 통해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 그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해달라고 우리 이 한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고 전도사님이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죄가 무엇인지, 어, 죄를 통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으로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주님 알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주님 더욱더 사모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새 사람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마음 깊이 새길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님 우리가 이 삶을 살고 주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님 우리가 이 자리 가운데 있습니다. 오직 그분의 그 은혜가 더욱더 우리 가운데 충만하여지길 주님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하고 연합되신 그 기쁨을 주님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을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 이 부 활동 가운데 주님 안전을 더욱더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그, 다, 그 주님이 주신 그 세계의 그 기쁨을 더욱더 누릴 수 있는, 그 아름다움을 더욱더 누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해 주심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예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연합되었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연합된 우리가 그 부활을 더욱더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그 모든 순간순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임을 더욱더 알게 하옵소서. 아버지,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더욱더 풍성해지는 우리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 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매일매일 새롭게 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더욱더 갈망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